2부 시작합니다. 오늘 주는 과제 두 번째 장 보면은 지훈아, 뭐가 나와?
동사의 종류.
계속 그거 나오고 있어요.
아, 4까지만.
옆에 단어 보고 해.
예.
자, 7번에서는 promise well 숙어라고 밑에 나와 있다.
논술.
세 번째 단어에 나와 있잖아. Promise well.
아,
단어 astonishing stride 나와 있고. Triumph는 뭐니?
음, 아, 승리.
승리야. 뭐라고? 다음 prevalent 나와 있고 됐고. 8번 Unlike the savage 그랬네. Savage는 뜻이 뭐냐?
어, 들어봤는데. 그, 예, 그니까, 뭐, 세시, 뭐, 네.
에스파 노래 있잖아, 뭐 Savage. 그게 savage 뜻이 뭐냐고?
그, 아, 야만인, 아,
야만인. 자, 나머지 단어 찾아봐라. 자, 뒤에 장은 이제 새로운 책입니다.
예. 아,
책이 바뀌었어요. 지난번까지 다 했고. 역시 밑에 단어 나와 있습니다.
예.
참고로 1번 문장에서 instead of treating에서 treat는 목적어가 환자지?
대하다. 아, 네.
환자니까 치료하다로 해석을 해야 돼요.
아, 지원.
그 다음 2번에 동사가 you will be required 나오지?
예.
그 뒤에 읽어봐.
그, to, provide?
Provide A with B 하면은 A에게 B를 제공하다야.
네. 어, A에게 B를 제공하다.
뭐라고? 그렇게 하면 돼.
네.
뭐 그런 숙어는 해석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자, copy of your insurance policy가 그냥 보험 증권 생각하면 됩니다. 밑에 있는데 카피가 있어도 그냥 보험 증서라고 생각하면 돼.
네.
들었어?
네. 공증서.
자, 천인문으로 갑니다. 자, 병렬 구조를 하고 있는데 몇 페이지냐?
그 152, 52.
152. <laughs> 진짜?
네, 저 이거 그거
병렬 구조 다 했네?
네, 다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미안. 152페이지. 제목이 뭡니까?
접속사 that 시 끄는 명사절.
혹시 품사 명사가 뭔지 몰라?
아니요?
알지?
네.
접속사 that이 이끄는 명사절 I think that 이게 대표야.
자, 해석해봐.
내가 생각하기에 그는
아, 누가 그렇게 해석을 하니? 자, I think 해석해봐.
어,
이거 내가 생각하기에야?
나는 생각한다.
어, 왜 그렇게 안 하니? 자, 그 다음.
어, 나는 생각한다. 그가 그거 착하다는 것을.
그렇게 하면 돼. 뭐뭐라는 것을.
아, 네.
이게 명사절 접속사 해석입니다. 이렇게 좀 해.
네.
니네 해석 쓰는 거 보면은 나는 생각한다, 그는 착하다 이런다고.
아,
그러면 안 돼. 착하다, 고, 착하다는 것을.
네.
이걸 붙여야 됩니다. 접속사 that이니까 다음 문장은 당연히 완전하겠지.
예.
자, 문장을 보자. 625번. 자, doctors say. 자, 의사들은 말한다. 자, that은 생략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예.
자, fruit and vegetable. Vegetable 뜻이 뭐냐?
야채, 과일, 아, 그,
과일과 채소가 help 돕는다고. 뭘? Prevent 예방하는 것을. 뭘? Disease 병을. 어떤 병? Like cancer 암과 같은.
라이,
들었냐?
네.
고개 들어봐. 해석 다시 해봐.
어, Doctor say,
해석을 다시 해보라고.
아, 해석, 아. 의사는 말했다. 아, 말한다.
말한다.
과일과 채소 같은 것이 암을 그거 예방한다고.
그럼 보고 해석해봐.
말한다. 과일과 채소가
아니, 처음부터 해봐. 해보고.
의사들은 말한다. 과일과 채소가 질병 예방을 돕는다고. 암과 같은, 아,
거기에서 틀렸어. 질병 예방을 돕는다고 하니까 질병을 예방하는 것을 돕는다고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아무튼 들었지? 자, 고개 들어봐.
네.
다시 해석해봐.
의사들은 말한다. 과일과 채소가 그거 질병을 그거 예방한다고. 암과 같은.
빠졌네. 해석 읽어봐.
그 의사들은 말한다.
읽어.
과일과 채소가 질병 예방 아 돕는다. 질병 예방을 돕는다고 암과 같은.
해석이 돼야 그거 우리말이 돼야 영어로 할 거 아니냐.
네.
자, 한번 읽어봅시다. Doctors say that fruit and vegetable help prevent disease like cancer. 시작.
Doctors say that fruit and vegetable help prevent disease like cancer.
고개를 들라. 자, 의사들은 돕는다.
돕는다요?
야, 이거를 다시 물어볼 거니?
어, 말하다 아니었나요?
알아봐.
아, 아,
아, 미안. 말하다 맞아. 내가 잘못했어. 자, 의사들은 말한다.
Doctors say
과일과 채소가 돕는다고.
that fruit and vegetable help prevent can disease.
Help prevent 딱 뭐라고?
Disease.
어, 암과 같은.
네. Like cancer.
어, 좋아요. 그 다음 26번.
The best science, 최고의 과학자는 has an open mind. Open mind를 가진다. 열린 마음을 가진다. To experience. 이때의 experience는 명사로 봐야 됩니다. 경험에 대한 open mind를 가진다.
음,
그리고 begins with the idea. 어떤 생각으로 시작한다. 그 아이디어의 내용이 that절이에요.
어,
뭐뭐라는 아이디어거든.
네.
그래서 이때의 that은 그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인데 동격이라고 말해요. 주어가 동사한다는 생각. 동격, 그 아이디어의 내용이 됩니다. Anything is possible. 어떤 것이든 가능하다는 생각이야. 이것만 한번 읽어봅시다. The idea that anything is possible. 시작.
The idea that anything is possible.
고개를 들러. 어떤 것이든 가능하다는 생각.
The idea that anything possible believe. 아, 아닌데?
가만히 생각해봐. 어떤 것이든 가능하다. 딱 세 개 단어면 돼.
어, the idea
아니, 어떤 것이든 가능하다. 이것만 하라고.
any 그거 anything that possible.
그는 친절하다 해봐.
He is kind.
그럼 어떤 것이든 가능하다 해봐.
Anything is possible.
그 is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아, 네.
자, 그 다음 627번 보자. 이번에는 that절이 주어로 사용됐어요. 자, 문장 전체의 동사는 was지.
아, 예.
That I was in love with her. 내가 그녀와 사랑에 빠졌다는 것이 was true. 진실이었다. 들었냐?
네.
해석해봐.
그러니까 사랑했다는 것이 진실이었다.
누가 누굴 사랑해?
아, 그러니까 어, 그녀를 내가 사랑하는 것을.
그럼 I loved her야? 내가 그렇게 해석했니?
아, 아니요.
내가 그녀와 사랑에 빠졌다는 것이 진실이었다. 난 그렇게 해석했는데. 다시 해봐.
아, 나는 그녀에게 사랑에 빠졌다는 것이 아,
내가 그녀와 사랑에 빠졌다라고 했는데 나는 그녀에게 사랑에 빠졌다고 하네?
아,
틀린 건 아닌데 말한 거 바로 못해 왜.
나, 네. 아,
자, 이럴 때 that절은 보통 뒤로 보내서 가주어 진주어 문장으로 쓰겠지. It was true that 이렇게 씁니다.
음,
628번. I believe that. 나는 that 이하를 믿는다야. You will do better. 해석.
너는 더 잘할 것이다.
Next time.
다음, 아니, 다음에.
이러면 내가 줄 긋지.
네? 아니,
이러면 줄 긋는다고. 너는 더 잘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아니면 라고 이걸 붙여주라고.
아, 아니, 네.
알겠어? 그 다음 629번 따라 읽습니다. Differ from.
Differ from.
뜻이 뭐냐?
다름으로부터.
그럼 be different from은 해석 어떻게 하니?
Be different요.
모르나?
그러면
이거 뭐냐? 본 적 없어?
어,
없으면 지금 하면 되지. 뭐 읽어보자. Be different from.
be different from.
네, 기본 숙어예요. 뭐뭐와 다르다야. 뭐라고?
뭐뭐와 다르다.
다시.
뭐뭐와 다르다.
뜻이 뭐라고?
뭐뭐와 다르다.
자, different는 다른이야.
네.
비동사랑 결합되니까 다르다가 돼 있지?
아, 네.
뭐뭐로부터가 아니고 뭐뭐와 다르다 그랬어요. 자, 얘는 동사야. 다르다야. 그럼 이건 해석 어떻게 하겠니?
어,
똑같아.
아, 그것도 뭐뭐와 다르다.
Differ가 be different라고.
아, 그러니까 그 be 붙었으니까 그 동사처럼.
자, 해석해보자. We differ from.
We differ from.
해석해보자 그랬잖아.
아, 우리와 다르다.
지훈아.
예? 아,
이거 뜻이 뭐라고?
그 둘 다 뭐뭐와 다르다.
그 뭐뭐가 앞에 있니 뒤에 있니?
아, 그 뒤에.
왜 주어 자리에 뭐뭐와 그러니?
아,
자, 다시 we differ from. 해석해봐.
우리는 다르다.
Most animal.
동물, 그거 동물과 아, 그 most 대부분.
Most는 모르네? 그렇게 해봐.
네.
잘했네. 해봐.
대부분의 동물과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We differ from most animal.
어, we differ from most animal.
읽어보라고. 한 번 더. We differ from most animal.
We differ from most animal.
고개를 들어. 우리는 대부분의 동물과 다르다.
We differ from most animal.
자, 그 다음. 자, in that에 동그라미 칩니다. 자, 지금 접속사 that을 하고 있는데 접속사 that 앞에도 전치사 잘 안 쓰거든?
네.
근데 in that 하면은 뭐뭐라는 점에서야. 뜻이 뭐라고?
뭐뭐라는 점.
뭐뭐라는 점에서. 뜻이 뭐라고?
뭐뭐라는 점에서.
자, 그럼 해석을 해보자. 이건 바로 할 수 있어요. In that we can think and speak.
우리가 말, 그 생각하고 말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똑똑한 놈이 말이야. 들으면 하는데 왜 안 듣니?
어,
자, 한번 읽어봅시다. We differ from most animals in that we can think and speak. 자, 시작.
We differ from most animals in that we can think and speak.
고개를 들어. 우리는 대부분의 동물과 다르다.
We differ from most animals.
우리가 생각하고 말할 수 있다는 점에서.
We can speak. 아, 이제 그 think and 아, 저 can이 can 맞나?
can이 있어야지.
아, 그러니까 can 그거 we can think and talk. 아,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We differ from most animals in that we can think and speak. 자, 시작.
We differ from most animals in that we can think and speak.
고개를 들러. 해봐. 시작.
We differ from most animals in that we can think and 그거 아 잠깐만.
왜 또 tell 하려고 그러니?
<laughs> 아 speak, speak.
Speak.
아.
자, 630번. 자, 처음 나온 명사 한번 찾아볼래? 이거 왜 생각을 하니?
어,
일단 어떤 게 처음 나온 명사겠니?
올
뜻은 몰라도.
처음 나온 거는 The greatest 어 그
한 단어를 말해야지. 모르겠어? 지훈아, 모르겠어?
에?
처음 나온 명사?
아니 그 greatest
아니, 단어를 몰라도 알아야 되거든?
discovery.
자, 요렇게 돼 있어요. 뒤에 of가 나와요. 얘를 모르는 애는 없을 거 아니야.
예.
Great 뜻이 뭐니?
그 훌륭한 아 그러니까 아니요.
명사야? 명사냐고. 아까 주어 찾기 할 때 이거 몰라서 많이 틀렸잖아.
예.
근데 주어를 물어보는데 얘를 말해.
그
얘 다음에는 명사가 있어야지.
네.
얘는 명사 아니지?
네.
그럼 명사가 뭐가 돼야 되겠니?
Discovery.
모르는 단어라도 얘가 명사가 돼야 돼.
네.
그,
처음 나온 명사가 주어라고 얘가.
네.
해석도 어떻게 하니? 가장
그 가장 훌륭한 발견.
훌륭한 발견은, 발견이 명사잖아.
발견, 발견.
단어도 알잖아.
네.
Of all time, 모든 시대의 가장 훌륭한 발견은 is that, that 이하라는 것이다. A person can change his future. 어떤 사람이 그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이다. By merely changing. 단순히 바꾸는 것에 의해. His attitude. 자, attitude 뭐니?
그 전 시간에 했는데 그,
외우는 단어가 아니에요. 태도.
아, 태도, 아.
그의 태도를 바꾸는 것에 의해. 자, by merely changing his attitude. 해석 다시 해보세요.
By, 아, 아.
해석을 다시 해보세요.
그, 태도를 바꾸는 것.
Merely 왜 안 하니? 단지 바꾸는 것에 의해 그의 태도를. 자, 다시 해석해보세요.
그 단지 태도를 바꾸는 것에 의해.
단지 바꾸는 것에 의해 그의 태도를. 자, 해보세요.
단지 바꾸는 것에 의해 그의 태도를.
자, 고개를 들어. 단지 바꾸는 것에 의해.
By merely
Change 뭐라고?
changing
그의 태도를.
his attitude, 그 발음, 아, attitude.
Attitude. 자, 오프라 윈프리가 말을 했다네. 자, 31번. The supreme happiness of life. Supreme 최고의 그런 뜻이에요.
어,
인생의 최고의 행복은 is the conviction. 자, 읽어봐. Conviction.
conviction, conviction.
Conviction. 확신이에요.
확신.
인생의 최고의 행복은 확신이다. 자, 확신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동격이죠, 역시. That we are loved. 우리가 사랑받는다는. 한번 읽어봅시다. The supreme happiness of life is the conviction that we are loved. 시작!
The supreme happiness of life is the conviction that we are loved.
한 번 더 읽어봐. 시작!
The supreme happiness of life is the conviction that we are loved.
자, 고개를 들라. 인생의 최고 행복은
The supreme happiness in the life.
인생의 그랬잖아.
아, 아, 네.
다시 인생의 최고 행복은
어, 그,
자, 다시 읽어봅시다. The supreme happiness of life is the conviction that we are loved. 시작.
The supreme happiness of life is the conviction that we are loved.
고개를 들라. 인생의 최고의 행복은
The supreme happiness of life
확신이다.
is conviction.
우리가 사랑받는다는.
We are That is that we are loved.
왜 that 안 하네? 자, 요렇게 영작을 낼 테니까
아, that
일곱 문장에서 다섯 문장 내겠지?
우리 이것만 해요.
이것만 한다고.
아,
좀 걸리지 마라. 오늘도 청임은 엄청 봐줬다.
네.
걸리지 마라 좀. 좀 말 좀 듣고.
예.
자, 옆교실 옮겨서 모의고사 먼저 치고 그 다음에 단어 씁니다.